중에 공부한 거 제일 만한 친구 손 들은 사람 얘기해 보세요.
저요. 음, 내가 어,
뭐 다 잊어버렸어? 공부해갖고?
음,
응? 앞에 세 글자만 알려줄까? 이렇게
이렇게 어, 어, 내가 어, 이렇게 피,
이렇게
이렇게 음, 뭐야?
하리 얘기해 보세요. 공부 한 개도 안 했어요? 했어요?
이렇게 음,
하긴 했어요? 하긴 했어?
음, 내가
이렇게? 결박된 것
왜 이렇게 내가 경박, 결박된 것 외에는
그렇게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이제 바울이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그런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대제사장에게 뭐나 뭐를 받아?
음,
뭐를 받았다고? 대제사장에게 고난을 받아. 어디로 갔다고 말을 타고?
저요 로마.
어. 아니, 아직 로마 안 갔어. 우리 다음에 배우는 이번에 좀 배우는 말씀도 로마 아직 안 갔어. 다메섹으로
다메섹으로 달려갈 때 하늘에서 어, 네, 밝은 빛이 나한테 비쳤어요.
말을 타고 달려갈 때 하늘에서 저와 일행에게 비추었습니다. 우리가 모두 땅에 어떻게 됐다고? 자, 선생님 쳐다보고 우리 모두 땅에 어떻게 됐다고?
엎드려졌어요.
어, 엎드러졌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음,
사울아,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날 핍박하느냐?
박해하느냐? 가시돋친 막대기를 치면 너만 고생이다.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주님 누구십니까?
주님 누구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라. 나는 내가 박해하는 뭐라 그랬어요?
나는 내가 박해하는 예수다.
어, 일어라 네 발로 서라. 내가 너에게 나타난 것은 너를 나의 뭐를 삼으려고? 증인, 증인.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얘기하라고, 증인 삼으라고. 너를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보내어 그들의 눈을 어떻게 한다고?
뜨게
어, 어둠의 권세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누구한테 돌아온다고?
뜨게 했어요. 뜨게. 음, 아, 하나님.
하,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그들이 죄의 용서를 받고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자들 가운데 무엇을 얻으려고?
음, 구원.
음,
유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면서 바울이 베스도하고 아그립바 왕 앞에서 계속 예수님을 증언해요.
음,
아그립바 왕이시여, 내가 하늘에 보내신 것을 거역하지 않고 다메섹과 예루살렘과 온 유대 지역과 이방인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돌아오라고 전파하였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한 일 때문에 성전에서 어떻게 됐다고?
음, 어, 붙잡았어요.
유대인들이 붙잡아 나를 어떻게 하려고 했다고?
가, 어, 그, 죽이려고요.
감옥에?
그 맞아요. 죽이려고 했어요. 내가 예수님을, 예수님의 도움을 받아, 봐봐. 예수님의 도움을 받아 높은 자 앞에서나
낮은 자 앞에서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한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그렇게 되리라고 진술한 것들을 말한 것뿐입니다. 곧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됐다고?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됐다고?
음, 십자가에 박, 음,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어, 사랑, 사랑, 음, 예수님.
부활하신 첫사람이 되셔서 이 백성과 이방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하시랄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베스도가 뭐랬어요? 바울아, 내가 맞아요.
아, 음, 미쳤구나. 음, 맞아.
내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했구나.
미치게 했구나.
그러니까 바울이 또 고백을 해. 베스도 각하, 나는 미친 것이 아니라 참되고
음, 구, 어, 구원하.
온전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바울이 아그립바 왕을 향하여, 아그립바 왕이시여, 아그립바 왕에서는 이 일에 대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아그립바 왕은 구약의 모든 것들을 아는 사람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한쪽 구석에서
아, 아닙니다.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아니.
아닙니다. 아우, 잘하네.
아이고,
아그리피, 아그립바 왕이시여, 선지자들을, 선지자들을 믿으십니까? 믿으시는 줄 압니다. 그러니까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바울아, 내가 몇 마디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는 것이냐? 그러니까 바울이 말이 많든지 적든지 왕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이들은, 바울이 쇠사슬에 묶였잖아요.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어떤 예수님을 만난다, 만나기 원한다고?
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빕니다. 바울이 변론을 마치자 아그립바 왕과 번, 베니게와 버니게와 또 베스도가 뭐라 그래요? 이 사람은 뭐라 그랬지?
사형당하거나 결박당할 만한 일이 없습니다. 풀어줘야 합니다. 그런데 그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않았다면 풀어줄 수 있었을 것을 안 됐습니다. 여봐라! 바울을 어디로 보내라?
로마로.
맞았어요. 다음 주 내용은 어떤 내용일까요? 끝!